어, 나다. 그래. 그러면 언제 올 거야?
아빠, 미안해요. 아휴, 강서방이 갑자기 지방 출장 가게 돼서 오늘 못 내려갈 것 같아요.
뭐라고? 그럼 할 수 없지 뭐 어떡해.
혹시 제가 기차 예매하면 올라와 줄 수 있어요?
어? 이 늙은이가 어째 그 혼자 가나? 힘들지.
아, 애들도 오랜만에 할아버지 본다고 기대했는데. 요즘 편리하게 잘 돼 있어서 괜찮아요. 제가 자세한 사항은 문자로 남겨놓을게요. 아빠, 오실 거죠?
내가 한번 해보지. 그래, 해보자. 음.
그럼 내일 봬요.
응? 그러니까. 저, 저기요.
아, 네, 어르신, 뭐 도와드릴까요?
SRT 타려면 이리로 가야 돼요?
아, 저기 지하철이고요.
아,
SRT는 이쪽입니다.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아이고, 고마워.
이쪽으로 오세요.
예, 예.
Is now approaching platform two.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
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안쪽쪽.
고맙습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대웅리에 승차한 분은 이제 열차에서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또 올라갔구나. 자, 선물 받아.
어머 어머 어머. 오는데 힘들지 않았어요?
아니, 힘들긴 이제는 아주 편하게 만들어놨어.